시블루 아니
여긴 어딘가요?
블루실. 여기는 음 어디지?
<laughs>
신교코쿠 앞에 있는 블루실 아이스크림, 유명한 오키나와 아이스크림 집에 왔습니다.
여기서 사람 없어요. 여기서 주문해야 돼요.
근데 유명한 아이스크림 집인데 길리 따위를 못 이기네요.
근데 길리 승.
딸기도
길리 따위라고 하지 말자. 비하하지 말자. 길리님이다.
음
그래도 맛있게 먹어요.
왜냐면 오, 오구구구
딸기는 저렇게 큰 딸기가 안 들어가고
개수도 두 개 넣어주고 저긴 여덟 개.
매우 실망하는
진짜 실망이다.
띵.